네, 저는 플레이관련안다 네, 안녕 동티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진룸의 관리 즉, 보닛을 열어 엔진룸 안을 자주 살펴보는 것은 자동차의 외장관리, 실내관리보다 훨씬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동차의 중요 부품이 모여있는 곳이고 또 안전과도 직결이 되는 곳인 만큼 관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지만 이것저것 복잡한 것이 많고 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소모품의 교환이나 정비를 해야 할 일이 있을 때나 열어보게 됩니다 엔진룸 안을 자주 살펴본다는 것은 내 차의 건강 상태를 살펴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미세먼지를 장시간 방치하게 되면 각 부품들이 장애가 발생할 수 있고 공조기를 통해 차량 내부로 유입된 먼지는 운전자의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방법으로 엔진룸에 오염도 덜 되게 하면서 쉽게 관리가 되도록 해서 항상 새 것처럼 유지가 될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튜브와 함께하겠습니다. 동티뷰 엔진룸 에의 부품 혹은 커버들의 재질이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거기다 각종 오일 류의 기름때나 미세먼지가 쌓이고 고착되다 보니까 관리가 쉽지가 않지 엔진룸의 온도가 보통은 85도씨에서 90도씨 정도이고 주행을 하게 될 때는 수백도까지 온도가 상승하는데 만약 관리가 잘 되지 않고 열려나 오일이 누유되거나 또 먼지가 쌓인 상태에서 불꽃이 튀기기라도 한다면 바로 화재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겠지 여기 내 차의 보닛을 열어놓았는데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까? 잘 살펴볼까? 보면 좌측과 우측의 색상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게 보이지. 우측은 훨씬 검고 광택도 있고 깨끗하게 보이지. 내가 여름이 막 시작되기 전 그러니까 정확하게 올해 6월 6일날 엔진룸을 클리닝하고 우측엔 플라스틱 복원 코팅제를 발랐던 거고 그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는지를 보려고 해놓은 건데. 그러니까 오늘까지 3개월이 훨씬 지났지만 보는 것처럼 처음 발랐을 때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거야. 전에 한번 소개했던 외장 플라스틱 복원 코팅제 효과가 너무 좋아서 엔진룸에 적용을 해봤고 어떨지 궁금했는데. 보는 것처럼 그 효과가 너무 만족스럽고 기름때나 먼지가 묻어도 고착뜨지 않아서 에어건으로 불어내고 타올로 살짝 닦아내기만 해도 돼서 청소가 편하고 무엇보다도 항상 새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나 좋았어. 시용 방법도 간단한데 코팅 전에 엔진룸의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물기나 유분이 없도록 건조를 완벽하게 해주고 봉지 안의 티슈를 꺼내 엔진룸 플라스틱 부분에 꼼꼼하게 발라주고. 그 상태로 1시간 정도 건조시켜주면 코팅이 완료되는 거야 동트비 이렇게 한 번만 해놓으면 그 효과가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그래 그리고 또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단골 고객분들께만 소개시켜드렸던 방법으로 스프레이 타입의 실리콘 윤활제를 이용하는데 금속과 고무, 플라스틱에 모두 적용할 수가 있고 내구성이 탁월하고 사용 방법이 너무 편해서 좋았어 시공 방법은 역시 엔진룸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난 다음 건조를 시켜준 뒤에 엔진룸에 골골 분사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1시간 정도 건조를 시켜주면 되고 이렇게 해놓 으면 가끔 보닛 을 열고 에어건 으로 불어 주고, 타 월로 살짝 닦 아만 줘도 쉽게청 소가 되 니까 관리 하 기가 훨씬 편하 겠지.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엔진룸에 안은 자동차의 연료, 각종 오일류, 전기장치 등이 모여있는 곳이고 굉장히 뜨거운 열이 발생되는 곳입니다. 자칫 점검이나 관리가 소홀하게 되면 순식간에 화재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외장관리는 무척 신경을 쓰시지만 엔진룸의 관리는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세차하시기 전 항상 보닛을 먼저 열어보시는 습관을 키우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 네, 관리한다. 수고했어, 동티뷰.